하지만 나는 어이없게도 말하셨다. 아, 진짜 뭔 카드인가 했네 진짜. 와, 내 패는 논다. 상대 패가 별로 안 좋아서 혁의 낙인을 못 간다면? 혁의 낙인을 못 깔려고, 예. 아, 그 뭐냐, 예, 빈검의 효과를 쓴다면? 그러면 혁의 낙인을 막으면서 상대 견제가 없을 수가 있지만 내가 견제가 하나도 없어서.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는 상대가 견제가 패에 많으니까 그 견제를 막고 드메는 울어버리겠죠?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얘는 왜 또 고민이 많나요? 나 아무것도 없는데. 왜 몰라요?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체인 하면 되는데. 고민할 게 없는데. 그냥 비극 묻으면 <laughs> 되는데. 와, 포영케어로 가네 이걸. <laughs> 씨발, 이걸 이래서 마라시를 쳐맞는다고? <laughs> 너는 생각이 많은 죄값을 받아라. 너는 생각이 많은 죄를 받아라. 아니, 그냥 무조건 비극 가야지 이거는. 친구야, 넌 생각이 많은 죄값을 받아야겠다 야. 라고 하는 스트렐카를 위해 지명자를 드리겠습니다. 아니다. Yes. 격파. 근데 제 낙인융합은 통과가 안 되겠죠? 일단 낙인융합을 갈기고 생각을 하자. 이거 비극인 것 같은데? 아닌데, 비극이면 너 방금 묻었어야지. 낙인융합 다음 턴에 퍼오려고. 이러면은 그냥 낙인 갈겨도 맛있는데? 낙인 갈겨도 융합 추출하 나오죠? Oh shit.
포영 쓰실? 알비온이면 포영 쓰자 좀. 지금 스테이 세일라 읽어보는 중임. 확실함. <laughs> 스테이 세일라 읽어보는 중임. 거의 확실함. 열에 아홉 번은 저걸 읽어보고 있음. <laughs> 뭔데 씹다가 하고 있음 지금. <laughs> 통과 뭔데? 이거 루벨리온에 쓰려고 생각하는 거면은 지금 대가리 탁 하고 참교육 가능한데. <laughs> 그렇네요. 이거 지금 루벨리온의 포영 같은 거 맞으면 루벨리온으로 세트카드 때리려고 공격 표시로 소환했어요, 입으로. 수비가 국룰인데. 근데 이게 비극이면 버리는 게 맞지 않았나 무조건? 헤기스 들고 있고 상대 함떡이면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드메인 거 들킴. 파루라 버림. 예, 발동을 안 해도 비극을 제외하면서 낙용을 가져올 수 있잖아요. 지금 루벨리온이 막힌 상황이니까. 예? 이번 턴에 그거 쏠 거니까 나 알비온하고 되돌리고. <laughs> 아니 뭔 당연한 플레이인데 뭔 천재야. 이거 비극이면 배틀로 제거를 할까? 아니면 그 후속 불어오는 거 개빡친데? 그러자.
이거를 제가 잠시만요. 생각 다시 해보니까 이거를 찔러야 하네. 루벨을 찌를 생각은 추워도 없었는데. 요거 찔러야 하는 이유가 낙용 2개 쓰면 지금 케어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. 역시 비극. 그러면 차라리 걔가 낫거든요 지금. 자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그 새끼. 파루라 내리고 융합 땡겨와서 루벨이랑 루벨 파루대 파루라 융합으로 그 뭐냐 슈트럴 뽑고 battle phase 들어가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묘지에 알비온 루벨리온 2장 있고 단죄 세트 되고 permission 하나 있고 파루라 다음 턴에 살아나고. 희극 묻는 게 저도 맞다고 봐요. 근데 아니 그 원래는 그 오프라인에서는 희극 묻어서 모두 케어하는 게 맞는데, 예, 마주는 아니. 예, 마주는 그냥 에라 모르겠다는 게 맞음. <laughs> 남은 거 패로 정리할 수도 생각을 해야. 제가 패에 괜히 집착하는 게 아님. 와라시랑 벨포 확률 비교하면 희극이 맞죠. 그러니까 하는 거지. 하지만 나는 어이없게도 와라시였다. 아, 진짜 뭔 카드인가 했네 진짜. 아, 괜찮아요 이거. 뭐? 야, 너 그거 쓰냐? 아, 잠시만요. 아, 다행이다 이거. 와, 진짜 슈트럴 패에서 나올 수 있어서 진짜 다행이다 이거. 슈트럴 나오면 박는 게 맞았죠? 다행이다. 저 단죄 있어서 상대 낙인융합 막을 수 있어요. 이러면 비극 저거 무조건 제외한 거 맞는 선택이었고.
아니요, 이거 생각한 거 맞아. 프로스케니언. 저렇게 3킬이면 거의 프로스케니언이어서. 트리피오 베르트면 안 되잖아. 트리피오 베르트면 얘를 못 먹잖아요. 걔는 암흑 3장인걸. 예, 말도 안 되는 카드 세트합시다. <laughs> 이건 생각 못했지. <laughs> 네, 슈트라 나오고 먹는 게 맞는데. 그거 특소 무효 신의 심판, 신의 심판. <laughs> 낙인융합 써봐라. 까르르. 아씨. 야, 너그 낙인융합 통과 될 거라 생각하냐? 뭐가 너무해요. 저지랄 하는데 너무함? 근데 오히려 그거 이거 쓰면 내가 그냥 낙인 단죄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네. 상대 일반 소환 내리니까. 아, 오케이. 이러면은 예, 둘 중에 하나 <laughs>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어차피. 이러면 바운스 못 쓰고. 이러면 단죄를 맞겠지. 어? 안 쓴다. 그냥 알베르 효과. 쓰네? 그래? 그냥 너의 죄값을 받으라고. 왜 굳이. 어차피 저거 일반 소환 효과 쓰니까 이제 뭐 의미 없고, 저 낙인 그 뭐냐 용사 파츠 의미 없고, 뒤에 그 낙인 융합만 막을게요. 단죄로. 용사 퍼와서 페코스트 하려는 것 같은데? 에? 용사에 그냥 그렇게 그러면 되긴 해요. 드라코백 바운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 그러면은 드라코백으로 카스키 찍고 때리는 건데 저 다음 턴에 그럼 아무것도 못하잖아 상대. 용사를 쓰면 알베르를 못 쓰고 알베르를 쓰면 용사를 못 쓰는 상황인데 그냥 낙인 단죄 세트에서 답이 없음 상대 입장에서. 그냥 단죄 세트에서 2분의 1 선택이 안 되고 둘 다 써야 하는데 그럼 개막 아니면 답이 없었음 방금 패가. 근데 상대 이거였죠. 무조건 알베르였죠. 가져온 카드니까. 묘지에 비극 없어요. 제가 제외, 그래서 아 저거 비극인 것 같은데 아 저거 묘지에 묻으면 안 되겠다고 제외를 깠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이거 일부러 제외했잖아 이거.
비극인 거 알고 제외했잖아요. 저거 세트 비극밖에 없는데 하고. 해에서 저렇게 호감 카드 될 만한 카드가 비극밖에 없어요, 데스피아가. 그래서 저거 비극이냐고 바로 그냥 <laughs> 제외를 깠죠. 예, 묘지에 낙인 유형 가져오는 거 이제 존나 열받으니까. 세트 안 하면 묻을 방법이 없음. 세트 안 하면 묻을 방법이 없어요 그거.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 지금 제가 드로우가 저거 용사라서 되긴 하겠구나. 예, 그냥 루벨리온으로 버렸으면 됐음. 처음에도 제가 그 말을 했죠. 왜 핵잇을 버렸냐고. 그러면 그거 그 루벨리온으로 코스트로 버린 게 핵잇이란 말이에요. 여기다 핵이 날리면 되지 씨. <laughs> 여기다 핵이 날리면 되지 씨. 뭐함 상대? 진짜 모르겠네. 죽어라 그냥. <laughs> 사형. 단죄 생각 안 한다니까. 이거 단죄 <laughs> 저런 카드가 존재하는지도 몰라요 솔직히. 이런 상황을 조지기 위해서 씁니다 단죄를. 이래서 못 버려.